안녕하세요, 류군입니다. 강원문화티비에 제가 두 번째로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번 일 회차 때 여러분들이 좋아요랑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 바로 두둥, 이 거대한 건물 강릉 아트센터에서 강원도립극단의 십 주년 기념으로 유정봄을 그리다라는 뮤지컬의 일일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일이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이 뒷공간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똑똑똑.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부려 먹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laughs>
일일 체험하신다고 그랬는데 맞나요? 네, 저희 그 강원도립극단 스태프 중이라서 요거 하고 다니시면 되고, 저희 이번에 유정 스태프 티예요.
맞습니다. 아, 예.
저기 화장실이 있으니까 우선 이거부터 갈아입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현재 일 층 그 대기실이에요.
아, 예.
공연장은 이 층이고 여기에서 이제 상주하는 스태프분들이 있어요.
네.
분장팀부터 먼저 가서 분장팀이 무엇을 하는지 보시고 가서 직접 분장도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네. 아, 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까?
이제 분장을 받는 분장팀들이 거주하시는 곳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저희 유정 봄을 그리다 작품 일일 체험하시는, 네, 네,
아,
예.
네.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 누굴 합니까?
어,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원래 이렇게 좀 대기가 자, 잦은 포지션이군요.
네. 아,
<laughs>
모델 좀 되죠. 우리 서- 대선배님께서 모델 돼주실 거야.
아, 아이고 지금 피부가 좋은 사람이 모델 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지금 저 사진에 나온 것처럼 만들어 드리는 일을 하는 거군요.
네.
어.
약간 밝아야 되는 부분에는 여기 파운데이션 안 바른 쪽에 네, 하시면 되거든요.
아, 밝아야 되는 부분에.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갸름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바르시는데 힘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 힘있게 발라야 되는군요.
좀 두꺼워야 돼요.
음, 일단 좀 더 힘있게 해보겠습니다.
많이는
네.
망가져도 뭐라 하지 않기.
이거 바르셨으면은 이제 스펀지로 네.
네. 네. 톡톡톡톡톡 해드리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제 스펀지를 받아주셔서.
어, 지금 힘이 좀 들어가신 것 같아요.
어, 네.
아까보다 나으신 것 같지?
자신감이 찼죠? 분장 받으실 때 무슨 생각하세요?
그냥 별 생각 안 해요.
아, <laughs> 너무, 너무 반복된 일상이군요, 배우님한테는. 선배님은 메이크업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삼 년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삼 년 조금 넘으셨어요? 진짜 완전 대망해서 실패한 적도 있어요?
뮤지컬 하다가 가발 <laughs> 날아간 적, 네, 그래서 혼났던 적도 있고.
네. 가발이 날아갔다고요? 아,
저는 뮤지컬에서요, 김유정 소설 산골 나그네의 덕덜 어멈으로 나오고 있어요.
덕돌어멈.
네.
덕돌어멈의 성격은 어떤 캐릭터인가요?
아들 장가 보내기 위해서 무지 애를 쓰고 있어요, 지금.
음, 어머니의 역할이구나.
네. 우리 아들이 조금 장가를 못 가요.
네. 아, 이유가 뭡니까? 저도 장가를 못 가고 있는데.
시골 총각인데다가 살도 너무 찌고 엄마한테 많이 의지하고 근데 순박하고 착해요.
네. 아, 아,
너무 순박하다 보니까 예, 장가도 못 가네요.
너무 순박하구나. 장가를 못 가는구나.
저 이따가 메이크업 다 완성되시면 제가 한번 보러 올게요.
<laughs> 네.
네, 제가 기초밖에 못 해드렸는데 오늘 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바느질할 게 남아있는데 하실 수 있을까요?
바느질. 짐을 옮기는 건 없을까요? <laughs>
요 구멍을 이제 이렇게 메꿔야 되는 거예요.
얘랑 얘랑 음, 조금 요렇게 해서
네. 바느질 해본 적 있어요?
군대에서 해봤습니다.
아, 해봤어요?
네.
음.
잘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일단 해보세요.
아, 아니, 아닌 것 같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여기도 같은 팀 선생님이세요.
아, 저 혼자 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도, 아, 동반자가 있으셨군요.
네, 그럼요. 팀이 있죠.
<laughs> 저 옆에 선배님은 지각 아닙니까?
어, 아니에요.
아, 아닙니까?
네네네.
<laughs>
마무리 한번 해보세요.
마무리를 여기서 한번 묶고
네.
어, 빨리 뒤집어서 보고 싶어요.
<laughs>
어, 감독님 이거 아까 구멍 나 있었거든요? 아, 안 보이죠? 네. 어, 영혼 일도 없네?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합격점입니까? 다시 뜯으실 겁니까?
아니에요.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기분 좋네요. 뭔가 한 획을 그은 것 같아서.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선배님은 이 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아직 그냥 대학 휴학생이에요.
아, 인턴과 현장 실습의 느낌이군요.
알바식.
의상 망치시는 건 아니죠?
아, 예. 아, 예, 아닙니다. 주름 펼 건 펴고, 예, 잡을 건 잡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잘하고 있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저렇게 태클 들어오면. 누가 제일 힘들게 해요?
네?
교수님이에요, 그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세 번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했거든. <laughs>
저희 공연팀 무대 감독님이신 강상민 감독님이시고요.
네.
네, 그래서 우선 무대 감독팀의 업무를 빌려주세요.
아, 예, 비벼보겠습니다, 한번.
네, 네. 우리가 이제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청소를 좀 해야 돼요.
아, 예, 청소 잘합니다.
그리고 네, 이 무대 쪽 청소를 좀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이걸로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요.
네.
위에부터 내려오셔도 되고 한쪽에서 오른쪽 하셔도 되고 편하신 거.
네. 아,
저희 선생님을 어제 뵀는데 별명이 호랑이 선생님이라고 오늘 혼내주시기로 했거든요.
아, 아, 예.
시켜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이걸 붙이, 붙이는 이유는 안전도 있고 표시 같은 역할도 해주거든요. 대신 중요한 거는 배우와 우리의 눈엔 보이되 객석에서 보이지 않게 붙이는 게 조금 요령이라서 이렇게 끝선에 딱 맞춰서 붙여주시면 객석에서는 안 보이고 배우들은 이동할 때 이 찌를 보고 이동할 수 있거든요.
아, 아, 네. 잘했죠. 네.
여기도 한번 해, 해주시, 해주시고요.
어.
요거까지 되시면
근데 아까 총괄 피디님께서는 어두운 곳에서도 볼 수 있어야지 무대 공연을 참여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요런 곳들이 쌓여서 어두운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쌓여서 도구의 도움은 받아야 되는군요.
네네. 아, 그럼요.
아,
저희 이제 그 여기가 배우분들이 소품 탁자로 사용을 하는 곳인데요.
네.
저희가 여기에 이제 배우분들이 사용을 하실 때 불편하지 않게끔 저희가 정리도 같이 해야 하거든요.
아, 지금 완전 개판인데 그럼 다 치우면 될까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일일 도립극단 아르바이트 체험을 하게 된 유경영이라고 합니다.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아 하시던데?
우리가?
아, 네.
우리 지금 이렇게 한 방 맞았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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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지금 그냥 아, <laughs> 네.
끊어주세요. 저 못하겠습니다. 저 지금 기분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역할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추노처.
추노처?
네.
아, 이쪽 선생님은?
영식처.
아, 다 처들이시구나. 그 이분은 누구 처예요?
들병이.
들병이.
네네.
아, 누구의 처는 아니군요. 속초에서 하고 오셨다고 들었는데.
안 보셨어요?
아, 네. <laughs> 정보, 정보만 듣고 오는 거죠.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하고 오셨는데 안 보셨어요?
아, 네. 아, 예.
어, 좀 그렇네. 장난, 장난.
그 보통 본무대 전에는 이렇게 스테이지 나와서 조금 몸도 푸시고 목도 가다듬으시고 하시는 거예요?
네.
어제 뭐 따로 과음을 하시거나 하시진 않으셨고 잠긴 목을 푸시는 건 아니었죠?
뭐야, 들켰어?
아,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제 어디서 주무셨어요?
의상은 언제 갈아입으시는 거예요?
의상은 마이크 먼저 차고.
아, 핀 먼저 채우고?
네.
제가 조금 이따 채워드릴게요. 할 수...
될라나?
또 알에프 감독님들이 또 잘 알려주실 거예요.
아...
달라질 때마다 이제.
아, 네. 아, 근데 눈이 너무 무섭다, 당신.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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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다시, 다시. 아니요. 이 무대를 준비하고 관객들에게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좀 장점이 있다.
아, 또 인터뷰 때 쓰던 거 또 해야 돼?
아, 뭐가 있군요, 뭐가 있군요. 또 준비된 멘트가.
아니, 준비된 게 아니라 저는 늘 마음에 품고 사는 그 한 줄이 있어요.
네.
사실 배우는 누워있는 활자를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살고 있어요.
네. 아, 누워있는 환자도 일으키게 하는 게 배우다?
활자, 이제 활자.
아, 활자. 환자 말고.
환자.
아, 나.
뮤지컬이 그런 묘미는 있죠. 누워있는 환자를 일으키는.
아, 예. 어, 이게 나는 저는 그 배우님을 보고 이렇게 벌떡 일어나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활자를
아.
아, 활자.
일으키는 배우다. 배우를 계속 하시는 이유.
커튼콜이요.
커튼콜? 커튼콜이 뭐예요?
커튼콜에 드라마가 다 끝나고 배우들 인사할 때, 배우들 뭐, 네, 관객들 박수 쳐주는 시간이고 그때 그 관객들의 박수 소리가 뭐 풍겨오는 그런 게 있어요.
잘 몰라서. 아, 다 같이 인사하는 거? 아, 그걸 커튼콜이라고 하는군요. 어,
어떤 아 너무 잘 봤다, 혹은 재밌었습니다, 혹은 뭐, 뭐 감동했어요, 아, 뭐 집중했어요라는 뭐 어떤 그런 박수가 늘, 늘 있어요.
아, 아, 아,
네, 그걸
아, 그 받을 때 그 짜릿함이 있군요. 네.
스텝으로 일일 체험 오셨는데 배우들하고 이렇게 대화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아, 이게 배우분별로 번호가 배정되어 있군요.
네, 여기 보면 배우 번호가 따로 있- 이거 두 분이 주연 배우님들.
아, 일 번, 이 번.
네, 마이크.
앞번호에 배정되어 계시군요.
네. 일단은 귀에 먼저 걸어주시고.
네. 귀 걸겠습니다. 어, 두상이 되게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불편하신 거 없으시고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마이크 넣겠습니다. 이거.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선을 여유를 좀 잡고
네. 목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불편하신 거 없으시고요?
네, 괜찮습니다.
이쪽쯤에 잡, 여기를 잡고 두 손으로 마디를 두 번 감으세요.
네. 불편하신 거 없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빠질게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하여튼 오늘 정말 저같이 초보자가 와서 하기에 너무 어려운 것들도 있었는데 너무 잘 가이드를 해주셔서 네, 열심히만 했는데 다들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너무 이쪽으로 이직을 <laughs> 생각하셔도 아니 너무 적극적으로 그리고 그것들을 잘 수행하시는 거 보니까 어느 파트를 가셔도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어느 파트가 가장 좋으셨어요?
아, <laughs> 네, 네, 네. 배우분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저는 분장실 쪽이 조금 기억에 남아요.
음. 아.
다른 파트들은 배우분들이랑은 길게 얘기를 나눌 기간은 없더라고요.
음.
가장 오랜 시간 소통을 할 수 있는 네, 그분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쪽이 조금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분장이 모든 거에 이제 마지막 방점이거든요. 분장을 통해서 맨 마지막에 이 인물을 만들어주는 방점이에요.
그렇죠. 이번 영상이 또 강원문화티비에 올라가게 될 텐데 저희가 이 강원도립극단이랑 또 지속적으로 계속 협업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 도립극단도 알고 강원문화티비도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예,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어, 옷 이거 제가 가져도 되는 겁니까?
왜냐면 저희 오늘 스텝이셨잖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이거 평생 추억으로 간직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 옷은 오늘 제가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